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화이팅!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원로 고문들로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일 기, 이 기, 삼 기 민주정부를 만드는 데 크게 공, 기여하셨고 또 앞으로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좌표 역할을 하실 우리 고문님들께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셨다는 점에 대해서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국민들 모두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전환의 분기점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공정과 불평등 격차 때문에 고통스럽고 특히 저저, 저성장으로 인한 기회 부족이 경쟁을 격화시켜서 우리 국민들 사이에 분열과 갈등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길은 명확하게 어떤 사람도 부당하게 불이익받지 않는, 억울한 사람이 없는 공정한 사회, 그리고 기회가 넘쳐나는 성장사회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는 특정 개인의 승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주개혁 진영의 승리가 중요한 그런 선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저 개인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의 승리, 민주개혁 진영의 승리, 사기 민주정부 창출을 위해서 우리 당 원로 고문님들을 모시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